자, 이제 회원가입을 할 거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회원가입 기능 구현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회원가입은 이런 식의 폼이 어, 주어진대요. 음. 그 다음에 쭉 보면 어, 회원 entity를 이제 생성을 할 겁니다. 자, 회원 entity는 username과 패스워드와 이메일 그냥 간략하게만 해놨어요. 어, 책 보면 책은 아주 간략하게 어, 이 아이디 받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 받고 그 다음에 이메일 그 정도예요. 뭐 나중에 뭐 name도 받고 뭐 할 수도 있겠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회원가입 기능을 어떤 식으로 구현하냐에 따라서 다라, 다릅니다. 근데 요즘은 회원가입 기능이 굉장히 간략해지는 편이에요. 왜 그러냐면 회원가입이 왜 간략해지냐면 요즘은 이제 어, auth라는 걸 auth 이제 A O U S T H 뭐 해가지고 그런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뭐 카카오 로그인, 네이버 로그인, 뭐 구글 로그인 그런 것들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어, 굉장히 간략해진 편입니다. 어, 실제로 외국 같은 경우는 그냥 아이디하고 그냥 이름 정도만 입력하면 회원가입 가능하죠. 어, 우리나라만 조금 보안상의 이유로 조금 이제 깊- 많이 이제 뭔가를 입력하고 뭐 이거 주소도 입력하고 뭐 하고 막 하는데 어, 조금 번거롭죠. 음. 자, 일단 뭐 그거는 번외로 치고 아, 그래서 answer 같은 경우는 answer entity 만들었죠. question도 마찬가지로 question entity를 만든 것처럼 우리가 회원가입할 때도 user도 이제 user entity라는 걸 여러분들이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뭐 user, site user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 요거 만드시면 됩니다. 음. 자, user라는 게 이미 있네요. 어, 예전에 한번 만들어 놓은 것 같으니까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클래스 site user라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고요. 자, 일단 코드를 쭉 복사하겠습니다. 쭉 복사해서 그대로 집어넣을게요. 자, 이제는 뭐 요거 뭔 의미인지는 아시잖아요. 뭐 getter, 어, setter, 뭐 이건 아실 테고, 그 다음에 entity도 아실 거예요. 그냥 요게 이제 site user entity다라고 이제 스프링부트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question도 그렇고 answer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거는 entity다라고 알려주는 것처럼. 그 다음에 컨트롤 눌러서 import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요것도 먼저 아실 겁니다. Long 아이디, 뭐 아이디 같은 경우는 이제 회원이 유저의 수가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long으로 처리한 거고, 그 다음에 generate value라는 건 이거 뭐, 뭐라 했죠? 기억나시나요? 자, 이거 primary key입니다. 참고로. 어, primary key. 왜냐면 아이디는, 아이디는 무조건 primary key가 걸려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식별할 수 있는 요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column 이런 식으로 unique. 자, 유, unique 보이시나요? 자, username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회원가입은 중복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회원가입을 하네. 회원가입할 때 아이디는 중복돼야 된다, 말아야 된다? 그렇죠. 중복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바로 unique를 걸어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예전에 여러분 디비, 배- 디비 배웠을 때 unique index 걸어준다는 거 배워본 적 기억나시나요? 음. 자, unique index를 걸어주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full 검색을 하냐? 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A부터 뭐 Z까지 있을 때 어떤 특정 부분을 특정 아이디를 검색을 하는데 A부터 Z까지 검색을 하냐? 아니면 A부터 Z까지 A부터 검색을 하다가 내가 원하는 걸 찾았다. 그럼 찾았으면 거기서 중도에 그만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어, 근데 여러분들이 unique index를 안 걸어버리면 이제 full, full 검색을 다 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상 username 찾는데 굉장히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unique index라는 걸 반드시 걸어줘야 되고, 어, 그 다음에 unique index를 걸어주는 이유는 그것도 있겠지만 username 같은 경우는 중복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테이블상에 primary key는 단 몇 가, 몇 개만 둘 수 있다? 무조건 하나에 하나. 어, primary key는 하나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어, 중복이 되는 이제 어, column이 중복이 되면 안 된다. 그러면 그런 것들은 당연히 뭘로 만들어야 된다? unique로 만들어줘야겠죠. 그렇죠? 어, 그래서 JPA 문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알아서 이제 unique로 어, 만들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이거 long으로 돼 있는데 우리가 question이랑 answer도 마찬가지로 이거 long으로 한번 통일을 해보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거 long 통일하는 순간 다른 녀석들 다 수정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다가 여기 뭐 long으로 무조건 해야 되냐, 그건 또 아닌데 그냥 long으로 해주면 어, 편하기 때문에 어, 제가 어, long으로 처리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테스트랑 이제 question이랑 answer도 다 오류가 나겠죠? 아, answer는 오류 안 나나? 자, 일단 question repository에서 오류 나죠. 자, 보시면 integer로 되어 있는 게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어, 일단 그걸 하기 전에 answer repository 있잖아요. 요것도 integer로 돼 있어요. 요거 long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 타입을 여러분들 하나 변경하면 다 바꿔줘야 됩니다. 어, 그건 좀 귀찮은 점은 있긴 하지만 어, 그래도 처리를 할 때 좋으니까. 그 다음에 qget id 이 녀석이 아마 long으로 변경돼서 그럴 거예요. 그쵸, 여기가 int죠. 어, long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음, math last sample data도 long으로 변경을 좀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류나는데 그냥 천천히 찾으면서 바꿔주면 되겠죠. Find by id. 자, 얘도 마찬가지로 어디 있어? 일 번. 음, question repository last sample data id 일. 음, 자, 컨트롤 눌러서 아, 그쵸. Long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쓰게 되면 뒤에다가 자바는 여기다가 이제 접미어를 붙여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음. 자바는 long으로 바꾸게 되면 어, 그 해당 타입이 long이라고 이제 알려줘야 돼요. 접미어를 그래서 붙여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Off가, 아, 그쵸. 얘는 이제 사이즈가 이거네요. 그러면 요거는 그냥 컨트롤 눌러서 요거 있죠. 하라고 하는 거 있죠. 그냥 요렇게만 바꿔주면 됩니다. 어, 그게 상관없으니까. 그 다음에 question 서비스 이것도 볼까요? 음, 요것도 지금 이제 아이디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얘를 long으로 써줘야죠. 근데 이제 long으로 쓰게 되면 다른 데도 또 오류가 납니다. 컨트롤러 여기도 아이디 받을 때 long으로 받겠다. 어. Answer controller도 아이디 받을 때 어, long으로 받겠다. 이런 식으로 받아줘야죠. 음, 혹시라도 컨트롤러에서 로, 아이디를 long 말고 딴 거 받는 거 있나? Int page 어, 얘만 뭐 교체하면 되겠네요. 어, 다른 거는 다 수정을 했으니까. 음. 됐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만 그냥 바꿔주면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만 바꿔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는 그러면 잠깐만요. 또 테스트도 자, 다 이제 변경해달라 하죠. 이것도 다 L, L 붙여주시고 됐나? 다음에 요거는 또 얘는 왜, 왜 에러가 난 거야? 아. 자, 됐습니다. 뭐 테스트도 됐고요. 요거는 이게 안 되나? 요게 지금 long 타입인데 형변환을 강제 형변환 이렇게 하는 게 안 되나? 아니, 음, long? 그러면 음, 아니다. 그냥 이렇게 할게요. Math to 뭐 inst 이런 식으로 그냥 어, 여기서 요청하는 대로 그냥 어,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딴 데 오류 나는 게 없겠죠? 어. 요거를 이렇게 써주면 되나? Long 타입 long 타입을 해주고 요거는 그러면 그냥 int로 해볼까? 어, 이게 되네요. 음. 자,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일단 그냥 바꿨고요. 음. 바꿨습니다. 전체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전체 테스트 진행하려면 그냥 조회 코드 실행해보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조회 요거 요걸 실행하던지 뭐 아니면 요걸 실행하던지 크게 상관없습니다. 좀 오래 걸리네요.
음, 자, 됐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됐죠? 그죠? 음. 어, 일단 그냥 Long으로 데이터 타입을 그냥 맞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ong으로 데이터 타입을 맞췄다. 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트 유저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실행이 됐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졌는지 한번 봅시다. 자, 에프오 한번 눌러주시고 테이블 사이트 유저가 생겼죠? 자, 보이시면 사이트 유저 테이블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그러면 그래도 까봐야죠. DESC 사이트 유저. 자, 그러면 아이디 들어가 있고요. 이메일 들어가 있고요. 패스워드 들어가 있고 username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primary key 걸려 있고 그 다음에 이메일도 unique 걸려 있죠. 그 다음에 username도 unique가 걸려 있어요. 자, 그러면 왜 이메일도 왜 unique예요? 당연히 username은 unique 해야 되는 건 여러분들 아시죠? 그 다음에 이메일도 당연히 어때요? 중복이 안 되죠. 그죠? 여러분들이 이제 회원가입 해볼 때 하나의 이메일로 하나의 계정은 하나의 이메일을 갖게끔 되어 있잖아요. 보통 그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하면 알아서 어, 얘가 이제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구성, 구성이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어, 아시면 되겠습니다. 뭐 바이트 되어 있고 뭐 바차 이렇게 되어 있다. 음, auto increment도 여러분 아실 거고요. 음, 됐습니다. 그러면 사이트 유저가 잘 만들어진 거죠. 사이트 유저 엔티티 추가하고 엔티티의 타입을 뭘로, 뭘로 바꾼 거죠? 뒤에 주키를 Long 타입으로. 됐습니다.